혹시 스타벅스에서 스타벅스 카드로 인스턴트 커피 비아를 사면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저도 요즘에 주변에 예쁘고 좋은 카페들이 많기도 하고 스타벅스 가면은 항상 좀 붐비는 편이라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달 말에 스타벅스 할인 혜택 숙제 때문에 불며 비아 사기를 하러 갔다가 알게 된 건데요. 비아를 사고 스타벅스 카드로 일부만 결제한 내역이 있으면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럼 직접 이번 달 숙제를 하러 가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숙제를 해야 되는 스타벅스 카드는 이렇게 세 장입니다.
이거 카드 좀 나눠서 결제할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카드 세 개랑 스타벅스 카드를 이용해서 비아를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고 나면 바로 이렇게 기프티콘이 생기는데 더오 카드로 삼천 원씩 두 번 할인받고 크마로 사천 원 할인받고 그 다음에 스타벅스 카드로 천 원을 결제를 하면은 천 원밖에 결제를 안 했지만 영수증에는 비아를 두 개 산 걸로 찍히기 때문에 기프티콘도 두 개가 들어오더라고요. 더오 카드 같은 경우에는 삼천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지만 만 원 이상 결제를 해야 되고 크마 카드는 사천 원 할인이 되지만 세 시 전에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나 금액의 구애를 받게 됐었는데 이렇게 기프티콘 생성이 되면은 이후에 금액이나 시간에 상관없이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거기다 이 기프티콘은 선물하기도 가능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로 나눠줄 수도 있습니다. 스타벅스 기프티콘이 되게 거래가 잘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워낙에 스타벅스 매장이 많고 이 기프티콘을 선물을 했을 때 기프티콘을 딱 정해진 음료에 한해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등가 교환이라고 해서 같은 금액이면 병음료라든지 디저트 아무거나로 교환이 가능해서 인데요. 좀 아쉬운 점은 이 비아를 구매해서 받은 기프티콘은 등가 교환이 안 되고 딱 아메리카노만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금액을 추가를 하면은 size up은 할 수 있는데 다른 음료로는 교환이 안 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도 작년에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놀랐던 건데 스타벅스 본사에서 우리나라에 오면 가장 먼저 방문을 하는 매장이 어딜까요? 당연히 매출이 가장 많이 나오는 매장이라고 하는데요. 힌트를 드리자면 서울이 아닙니다. 정답은 카카오톡 본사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통해서 나오는 스타벅스 매출이 우리나라 스타벅스 매출의 십구 퍼센트를 육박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미국에서도 벤치마킹 이런 식으로 좀 궁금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만큼 진짜 시장이 이쪽으로 넘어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그도 그럴 게 주변에 보면은 생일이라든지 고마운 마음을 표현할 일이 있으면 제일 무난하게 선물을 하는 게 스타벅스 기프티콘이잖아요. 근데 좀 안타까운 게 이런 기프티콘 같은 거 선물 받고 잘 활용 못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왜냐면 선물을 받을 때 보통 아메리카노나 라떼 쿠폰을 제일 많이 주고받긴 하지만 그 외에도 디저트를 포함한 음료 쿠폰 같은 걸 선물을 하기도 하는데 디저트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사용을 안 하게 된다라고 하시는데 꼭 케이크를 먹지 않더라도 스타벅스에 있는 다른 모든 음료, 디저트를 포함해서 병음료까지 해당 금액만큼 물물 교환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이만 원이라고 하면은 이만 원에 해당하는 다른 음료를 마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요즘 이 프리퀀시 음료 같은 거는 비싼 건 칠천 원 넘어가는 것들도 많은데 그런 거 세 잔으로 마셔도 되는 거고요. 이게 생각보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기프티콘 날려버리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서 꼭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유효기간 임박한 분들이라면 병음료, 요즘 보면은 요거트라든지 과일 주스도 많으니까 아니면 샌드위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스타벅스 이거 혜택이 있는데 잘 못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아를 이용해서 기프티콘도 받으시고 비아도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
Baby, I'm fresh. I'm stylish. Got 'em all wildin'. Ooh, stylish. Got 'em all wildin', baby. I'ma do it big. Pull up on 'em like I ain't.